안녕하십니까? Noah Bak 전도자입니다. 오늘도 방언에 대한 이야기를 더 전하겠습니다. 장로, 집사, 목사, 성도, 신부, 수녀, 신자, 남녀, 박수, 무당, 세상 종교인 중에 방언을 하고 통역을 하는 여러분은 누구한테서 그런 신비한 체험을 받았습니까? 개신교는 스스로 성경 정통이라고 하면서 이단 사이비로 규정한 기독교 모양의 종교단체들은 성경 밖의 사람들이라고 정죄합니다. 심지어 가톨릭도 이방 종교라고 하면서 지적질을 하는데 정말 아이러니한 점은 신학교 출신 목사와 신학자 그룹이 연대하여 가톨릭 삼위일체 교리의 사도신경을 편집한 개신교식 삼위일체 교리의 사도신경을 읊조리고 있고, 가톨릭의 주기도문 암송을 모방하여 개신교 주기도문 암송으로 이방 종교 가톨릭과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가톨릭의 삼위일체 또는 가톨릭의 반대 신관인 양태론을 개신교로 끌어들여와 374개 교단씩이나 만들어 7대3 비율로 삼위일체 신학교와 삼위일체 교회들을 만들어서 운영합니다. 이래도 성경 정통입니까? 가톨릭의 삼위일체 신부 강복을 개신교에서는 목사 삼위일체 축도로 변질시켜 양복 입은 무당짓을 하고 있지요. 방언, 방언 찬양, 방언 통역도 개신교, 가톨릭, 세상 종교들, 무당까지 총망라하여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가짜 은사임에도 이를 분별 못하고 날뛰는 종교인들이 빨리 받으라고 선동 내지는 충동질을 하고 있습니다. 개신교가 결정한 이단, 사이비 종교단체를 한번 볼까요? 그들도 성경을 나름 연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최소한 한두 가지 정도는 성경의 진리를 바르게 전하지만 나머지는 대부분 이단 사이비 종교 교리들로 가득합니다. 한국 개신교는 어떻습니까? 제 유튜브 방 Heaven or Grave로 들어오셔서 제목을 찾아 들어보시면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개신교 40년 세월 동안 종교 사기꾼들에게 속았는데 목사의 가짜 교리를 따져봤더니 40여 가지나 됐다고 전했습니다. 좀 더 세분화하면 60가지, 70가지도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목사 그룹이 만들어낸 교리, 즉 현대교회의 율법적인 교리들 때문입니다. 목사가 쥐락펴락하기 좋도록 만든 교회 신율법 조항들 말입니다. 하라, 하지 마라. 목사 말 안 들으면 신구약에 존재하지도 않는 영원한 유황불 지옥에 들어간다는 식의 협박 공갈치는 황당한 교리가 바로 그것입니다. 1992년 가짜 공중휴거 열풍에 휩쓸렸을 때 거짓 선지자 노릇을 하던 자들이 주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방언은 휴거와 구원의 필수 조건이다. 개신교 안에도 세대주의, 전천년을 따르는 목사들이 이런 개소리를 받아들여 그렇게 외치던 인간들이 많습니다. 세대주의에 빠진 유명 목사들이 많이 선동했습니다. 교회를 키우는 방법 중에 세대주의, 전천년만큼 좋은 게 없었으니까요. 세대주의 전천년을 조금 각색한 역사적 전천년도 거의 같습니다.
창조주께서 노아 가족 8명을 제외한 나머지 인간들을 물로 수장시켰습니다. 세상 끝날에는 불로써 소금치듯 태우고 소멸시켜 깨끗이 죽여버리는 불심판, 곧 지옥불이 있습니다. 개신교, 가톨릭, 불교 교리에 해당하는 영원한 유황불지옥을 당장 폐기하십시오. 가방끈이 긴 목사 그룹이 얼마나 종교 광신자인 줄 아십니까? 성경 원어에도 없는 영원한 유황불지옥을 목사가 전하니까 앵무새 성도 그룹이 예수천국 불신지옥 입간판 지기를 주고 삐끼짓을 하고 있습니다. 기차역 앞, 지하철 안, 고속터미널, 차량, 일용차 등 닥치는 대로 교회 몰입 포교짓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천원권 지폐에다 예수천국 불신지옥을 스탬프로 찍어 종교적인 조현병 발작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개신교는 무너지고 망해야 합니다. 반드시 망합니다. 결론입니다. 방언은 예수 복음을 담은 외국어이고 반드시 통역이 필요한데 오순절날 예수 성령께서 로마 제국 내 15개국 언어를 동시 통역이라는 단회적인 기적을 베풀어서 복음을 알아듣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무역업이 번성한 지역의 고린도 교회에는 종교적인 날라리 인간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의 무당도 하는 가짜 방언들의 뜻없는 옹알이를 했던 것인데 바울이 이것을 지적했던 것입니다. 우리말 팔도 사투리는 언어이지만 교회 방언은 마귀가 주는 소리입니다. 끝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